안녕하세요. 손으로 부채질해야 될 날씨가 되면은 왜 그렇게 시원한 커피가 땡기는지. 침, 침 나와, 침 고이고.
벌써 입맛 돌아요. 아, 마셔보자, 마셔보자.
어, 아메리카노. 모카라떼?
저는 달달하게
어. 와.
모카라떼를 한번 따라 보았습니다. 어때, 어때, 어때?
이 향이, 이 커피 향 아시죠, 여러분?
여기가 바로 카페로구나.
맛은 진짜 카페예요.
여기가 바로 카페로구나.
진짜 카페. 그냥 갈증 조금 난다.
맞아요.
어, 저도 모르게 나왔네요, 이렇게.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그러니까 아침에 좀 없으면 허전해, 이거는. 네, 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맞아요. 까요? 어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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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그냥 원두재 바로. 카페라떼 너무 좋아하는데.
음, 어머!
어머! 그러나?
sweet한 아메리카노가 맞는 거일세.
<laughs>
여기 기분 좋은 단맛이라고 써있는데 정확한 표현이에요.
네. 음.
우리 왜 카페에 지나만 가면 그 원두 볶을 때 나는 냄새, 어,
오! 그 향! 맞아. 에티오피아에 그, 가보진 않았지만, 아, 거기서 커피를 마시면 진짜 이런 느낌의 커피를 마시겠구나라는 생각.
아,
그 향긋한 꽃향이 싹 느껴지면서 입안에는 이 아련한 향이 목구멍에 남아있어.
어, 어, 아련해. 이것도 준비가 있어요. 핫 붕어 미니 싸만코. 핫! 핫! 이거 지금 방금 따끈따끈 에어프라이어에서.
어! 네. 아, 난 초코 먹었어. 음, 음.
어, 나도 초코다.
심지어.
이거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어요 하시는 분 걱정 마세요.
와.
이거 지퍼백이에요.
바로, 음!
빙그레 아카페라 사이즈업 simply specialty 선택하시면 된다.
스페셜티 많다. 저희가 오늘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료부터 디저트까지 저희 빙그레와 함께 했는데 홈카페다.
우리 집이 디저트 카페 맛집이다. 우리 안녕히 계세요.
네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네.